전원 설비와 전력 변환 장치 등에서 적용되는 변압기 TR 디자인 Scott-Connection에서 M자, T자에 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네, 서론을 해서 스콧트 결선인 무엇인가, 단상 변압기에 대해서 M자, T자, 그리고 결선, 1차 전압, 1차 전압 그 관계, T자, 1차 전압 계산, 2차 전압, 결선 후 2차 전압하고 정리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단상 변압기 두 대를 이용해서 삼상 전압을 넘는 결선에는 스콧트 결선과 V 결선이 있으며 스콧트 결선에 대해서 먼저 정리하고자 합니다. 스콧트 결선은 단상 변압기를 두 대로 삼상 전원을 받아 단상 전압을 사용하고자 하는 상수 변환법의 그 결선 방법이죠. 단상 변압기 두 대가 있고 거기서 M자, 서브로 T자 각 한 대씩 변압기로 구성되고 주자 권선 중심에 탭을 인출하여서 T자를 연결하고서 삼상 전원을 공급받습니다. 출력 전압은 각각 따로 사용하기도 하고 결선해서 하나의 단상 전압을 가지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단상 변압기 M자, T자에서 이제 변압기 두 대가 있고, M자는 중간에 이제 T자 1차 측하고 연결할 수 있는 센터 tap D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선이 어떻게 되는가 볼까요? M자는 중간 탭의 센터 탭입니다. 예, T자 D를 1차 D를 연결하고 A, B, C의 삼상 전원을 받습니다. 2차는 각각 단상 전압을 사용할 수도 있고 결선해서 단상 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웃풋 되겠죠? 벡터도 그대로 따라가면은 자, M자, T자의 1차 전압 관계입니다. 자, A, B가 2고 AC가 2, CB가 2일 때 CD는 루트 3의 값을 가지고 있고 M자와 T자의 그 값의 차이는 루트 3 나누기 2, 그것이 B지요. M자, T자 1차와 T자 1차 전압비는 square root 3, 그러니까 루트 3 나누기 2의 비율로 이제 이렇게 설계가 되겠습니다. T자 1차 전압 계산을 하면은 입력 전압이 이제 삼상 입력 전압이 380일 때에 T자 1차 전압은 329V가 됩니다. 380 곱하기 0.866, 루트 3 나누기 2는 0.866이죠. 그래서 CD의 간의 전압은 329V가 됩니다. 자, 2차 전압은 MS는 M자의 스타트, ME는 M자의 end, VOP는 2차 출력 전압이라고 하면은 출력 전압은 M자와 T자에서 나온 2차 전압이 상호 90도의 위상차를 가지는 두 개의 전압이 있고 이를 결선해서 하나의 출력 전압을 얻습니다. 이제 그 스콧트 결선 변압기는 원래 M자, T자에서 단상 변압기를 이제 두 대로 사용을 하는데 가끔은 그 내철형 변압기 단상 EI 코어 또는 내철형 코어 형태로 해서 변압기 한 대에 M자, T자를 다 감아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결선 후 2차 전압은 어떻게 되나 살펴보겠습니다. 출력 전압을 단상 120V라 하면은 M자와 T자의 그 권선 전압은 <clears throat> 84.9V가 되죠. 즉 VI 아웃풋 곱하기 코사인 45죠. 그러면은 VSM자 또는 T자의 2차 전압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코사인 45도는 45 값은 0.707에서 120 곱하기 0.707 하면 84.9V가 됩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1차는 삼상 M자는 0, 190, 380 하는 탭을 가지며 T자는 329V를 값을 가지고 정격 출력이 120V일 때에 권선 전압은 2차 권선 전압은 120 곱하기 0.707 해서 84.9의 값으로 2차 전압을 건설을 하면 됩니다. 네, 다음 편에는 이제 V 결선과 실제 M자, T자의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